위랑 장 내시경 검사 결과 받으러 왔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생길 수 있는 확률 두 가지 가능성은, 첫 번째는 항문이 자꾸 이제 변이 지나가면서 자꾸 찢어지는 사람들, 따끔따끔하게 찢어지는 사람들은 이렇게 6개월 뒤에 봅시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검사 결과가 뭐 특별한 건 없다고 하는데 직장이죠, 직장. 이렇게 일하러 다니는 직장 말고 똥구멍 끝부분 거기에 사마귀인지 뭔지가 이렇게 작년에 비해서 뭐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6개월 뒤에 거기다 손가락을 넣어서 뭐 내시경 될지 뭔지 모르겠지만 손가락을 넣어서 본다고 하는데 검사를 하니까 그래서 저런 것들이 보이네요. 작년에 없던 게 또 생기고 용종도 두 개를 띄고. 근데 검사를 했는데 뭐 특별한 문제가 있는 용종은 아니고요. 뭐 흙물이 떨어진다고요?
계속 지렁이가 그냥 나와서 아, 그래서 내가 치료를 하려고 계속해도 안 돼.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우리 몇 달에 한 번씩 맨날
막히면 어디가 넘쳐요?
잠깐만, 넘치는 부분이 저기겠죠? 저 벽 저기.
여기요? 이 내시경 검사는 그냥 일반 내시경 검사가 있고요.
네. 네.
수면 내시경 검사가 있어요. 어떤 걸로 하실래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수면 내시경 검사.
<laughs> 지금
수면 내시경?
네. 아니, 있어요.
농담하시는 거죠?
수면 내시경은 어떤 건데?
비용을 그러니까 발생이 되는데 수면 내시경은 뭐냐면 일반 내시경 보시는 거고 수면 내시경 가서 주무시고 오시는 거예요.
네.
자, 작업은 다 끝났고 마무리 한번 청소하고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아이고. 아, 요즘에 살이 좀 빠졌다고 술과 안주를 조금 했더니 다시 살이 오른 것 같네. 지금 현장 잘 마무리하고 그리고 뭘 할까 고민 중인데 할 게 없네요. 일이 없어가지고. 오늘 어제 천안을 갈까 했는데 전화도 안 받고 못 가는 거죠. 뭘 할지 생각 좀 해봐야겠다.
정이야?
어떻게 알았어?
어, 같았어.
엄마가 한번 결정해봐봐. 제주도가 좋아? 아니면 동해, 남해하고 진도 들려가지고.
진도는 뭐 하러 들려?
엄마 한번 안 가보고 싶어? 고향?
나는 안 가고 싶어.
왜? 저기 한려수도 이런 데 있잖아. 통영 이런 데 쭉 둘러갖고 이제 어디 가서 뭐가 맛있는지 한번 쭉 검색을 해갖고 먹는 거 숙소도 편한 대로 다 하고. 뚫허맨 아이스 아메리카노 산미 있는 거 하나 주세요. 나는 누가 얘를 소개시켜줘갖고 편하고 왔네.
응. 아, 일 소개시켜줬어? 어.
아닌 것 같은데. 사장님 위차요? 아, 위차래요. 저 뒤로. 아니 이거 뚫다 그런 거 아니냐 이런 얘기 안 해요?
그러니까 이제 느낌이 말은 안 하는데 너 이제 그쪽으로 밀려고 자꾸 하더라고.
그런 말 해요? 네.
그래서.
여기 와서 저는 시간이 날 때마다 이렇게 독서를 하고 있는데 한국의 트렌드를 알아야지 살아남을 것 같습니다. 요즘 K 콘텐츠는 어떻고 전망이 어떤지. 체리슈머. 아, 체리슈머가 뭔지 아세요? 체리 사는 사람들. 아니 내 차만 이렇게 빛바랬어 왜?
그러니까.
머리카락 실사. 아, 잘 찍었다. 이거 보세요. 물이 오죠? 네. 안 쓰는데 누가 쓰는 거야 이게. 오, 엄청난 시간 걸리는데? 여기다. 일단 더 들어가지 않고요. 운 좋게 뚫렸는 것 같아요, 이거 느낌에.
네, <laughs> 문이 안 좀.
여기는 안 써도 넘친다는 거는 위에 집이든 옆에 집이든 다 연결이 돼 있는 거네요.
이 집도 똑같아요. 어제부터 똑같이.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 그 계좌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예, 들어가세요.
여보세요.
나 끝났다.
끝났어?
어디로 가?
몰라.
뭐 몰라요. 아니, 그 뭐야, 술자리에 내가 없으면 술자리 같지가 않아?
응?
뭐 그러지. 알았어, 엄마. 어. 뭐 이해한다. 다 이해하고.
요새 뭐 또 요새 뭐 보냐? <laughs> 이렇게 재수가 없냐?
예, 아니, 형님이 가줄 테니까 주소나 빨리 문자로 보내.
완전 유석건데.
끊어, 이 새끼야. 아. 왜?
야, 불고기 먹을래?
아, 배부른 거 말고.
배부른 거 말고? 너 밥 먹었어?
아, 안 먹었는데 배 안 고파. 배부른 거 말고.
아니, 조금 조금 먹으면 되지 뭘 배부른 거 말고 있어.
그래, 조금 먹으면 되는구나. 그래, 알았어. 끊어.
알았어.
어떻게 합니까? 집에 가야 되는데 제가 없으면은 술자리가 빛이 안 난다고 하니 가줘야죠 뭐. 귀찮아 죽겠어 아주. 허구한 날. 내가 오늘 한번 시간 내주지. 아, 그래 친구야, 내가 간다. 조금만 기다려.
어느 곳에 있어도 다른 삶을 살아도 언제나.
여기는 은평구 응암동 응암오거리. 여기로 오라고 하는데 불고기 먹자고 하는데 맛있게 한번 먹어봐야죠. 응. 똥 있어요. 아우, 과일 양념하고 좋네. 우렁도 돼. 우렁 된장이네. 아.
아니 구워서 국물에 넣어서 먹으면.
술 먹자고 부르는 건지 밥 먹자고 부르는 건지. 아, 밥 먹자고 불렀냐?
너 술 먹잖아. 너 밥 안 먹잖아.
아, 이거 술안주 아니야. 옛말에 소고기는 남 주고 돼지고기는 누가 주면 먹고 오리고기는 사서 먹으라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 너 혼자 다 처먹어라 새끼야.
네가 이미 밥 먹었어, 미친놈아.
나는 별로 안 먹었어.
웃기고 있네.
담배를 피고 온 사이에 돼지불백, 냉면,
이렇게 처먹고 배부르다고 맨날.
닥쳐 이씨. 말해봐.
구독, 좋아요 하지 마세요.
오씨, 저거
화장실 들어가.
이게 낫다. 냉면에 고기. 자, 잘 먹고 2차를 갑니다. 화장실 들렸다가 갑시다.
오늘 씨 화장실 못
아, 2차 갈 건데 차를 여기다가 잠깐 대도 된다고 하시네요. 감사합니다. 2차 가까운 데 가서 먹자. 이거 연습을 한 게 아니라 이거는 기본이지. 옛날 내가 기본을 모를 때 못했던 거고, 숟가락만 휘고 힘 조절을 못했어 별로. 이 맥주는 뭐냐 저기
주접 떨지 마. 그냥 먹으라고.
장군의 아들 보면은 맥주 졸라 먹고 싶지. 야, 삐루 갖고 와. 막 삐루 먹고 있으면 여기서 신마적이 지나가지. 형님 맛있게 드십시오. 그걸 한번 봐주지 뭐. 구마적. <laughs> 구마적 맨날
암 해야지.
한번 봐주지 뭐. <laughs>
신마적 얘기하다 군마적으로 넘어.
아니 구마적 신마적 이렇게 있잖아. 그러다 김두한 나오는 거지.
너 가정통지서에 맨날 써있지?
뭐라고?
정신이 산만함, 주의가 산만함.
저기 선물하다고. 나처럼 살아야지 잘 사는 거야.
그건 네 생각이고.
나처럼 이렇게 멋있게 바람 따라 세월 따라 김삿갓수구. 야, 손 떼라, 씨. 야, 살아있나? 살아있어.